안녕하세요. 오늘은 법률 용어, 그 중에서도 강행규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강행규정. 이런 규정이 있다는 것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무조건 지켜야 하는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계약을 했다고 치자고요. 여러분들은 을이에요. 그러면 갑에 의해 또는 갑과 합의를 해서 계약을 했다고 해도 법적으로 무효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원칙적으로 법은 사적 계약에 간섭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강행 규정을 위반하였을 때에는 아무리 당사자들 간에 합의가 있었다고 해도 법이 관여해서 무효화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갑이 을에게 연 이십오 퍼센트의 이자를 달라는 계약을 했어요. 물론 당사자들 간에 합의를 한 것이지요. 그러나 이 계약은 무효입니다. 왜냐하면 강행 규정에는 연 이십 퍼센트를 넘을 수 없다고 규정해 놨거든요. 주로 돈이 궁한 사람들한테 사채업자들이 써먹는 방법이지요. 또 다른 예로는 최저임금은 무조건 지켜져야 합니다. 아무리 사장님과 직원이 합의했더라도 최저임금보다 적은 돈을 받기로 했다면 그건 무효예요. 노동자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강행 규정이기 때문이죠. 또 아무리 집주인이라 해도 임대료를 안 냈다고 세입자를 자기 맘대로 쫓아낼 수 없어요. 쫓아내려면 법적 절차에 따라야 해요. 바로 이런 강행 규정이 우리의 삶 곳곳에 많이 있답니다. 이처럼 강행 규정은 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사회 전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중요한 법규들이에요. 기억하세요. 강행 규정은 무조건 지켜야 하는 규칙이라는 것을요.